몸이 안 좋아서 나 몸이 이유 없이 아프다. 그래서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프니 나 몸 좀 안 아프게 해줘, 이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몸이 이유 없이 아프고 병원 가도 병명이 안 나올 때
네, 혼야다 오늘로다가 이렇게 김씨는 신현애기야
얼마나 당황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죠.
58세로다가 우리 문씨는 기주라 건강수전으로다가 치고라 들 적에 발다리야 오장육부로다가 치고나 드는 병세 아니갔나.
오늘 장군신당 나연보살의 비방을 보시고 답을 찾아보세요.
이유 없이로다가 아프고 몸수전으로 치고드는 우리 갑진년으로다가 들 때, 네, 혼야다 우리 만성스님들이야 신령님들이야 이렇게 병세로다가 치고드는 올수전에다가 이렇게 병부로다가 몸수전으로다가 고도를 드릴 적에, 네, 혼야다 우리 김씨는 신년에게 신장님이야 장군님들이야 이렇게 발언으로다가 들을 적에, 네, 혼야다 병부로다가 이렇게 마가를 줄 적에, 네, 혼야다 병세로다가 드는 것들 김씨는 신년에게 이렇게 신장은 장군님들의 원력 근력을 받아서 부적으로다가 봉인을 할 적에, 네, 혼야다 올수전으로다가 사고수라도 따라를 들 적에, 네, 혼야다 낙마수로다가도 따가를 든다.
흔히 볼 수 있는 방법이긴 하나 많은 도움이 되시길.
높은 곳을 조심해야 할 것이고, 네, 혼야다 그래도 올 수전에 이렇게 작게나마라도 비방으로다가 너머를 가니 걱정일랑은 하지 말고 큰 금전이 나갈 뻔했다 하신다. 그래도 이렇게 비방으로다가 부적으로 병세로다가를 너머를 가니, 이 어머니가 몸수가 안 좋은 거여서 공수로 다 나왔지만 이제 저도 오늘 뽑아본 거예요.
얼마나 당황인가 싶고, 내 혼야다 김씨는 신년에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야 권력을 받아서 이렇게 부적으로다가 우리 문씨는 어머니 몸수 일도 안 좋은 것을 말을 가니 걱정일랑은 하지 말고, 내 혼야다
이제 몸이 안 좋아서 나 몸이 이유 없이 아프다. 그래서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프니 나 몸 좀 안 아프게 해줘, 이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럼 어머니 내가 조금 풀어를 볼게 라고 해서 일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렇게 집으로다가 청정하게 몸수 일도 아프고 그래서 너머를 가니
일을 하다 보니 나온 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동토동법이었어요. 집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물건이 따라들어서 이유 없이 몸이 아픈 거였어요.
일신으로다가 거더를 가니 몸수가 바르고 깨끗하게 깨끗하게 거더를 가니 걱정일랑은 하지를 말고,
그래서 지금 제가 받아들인 건 이제 목신의 동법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한마디로 목신, 나무로 된 물건이에요. 의자, 장롱, 뭐 작은 나무로 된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우리 김씨는 신년에게 신장은 장군이고 믿고 따라를 가니 우리 문씨는 가정의 기주 원력 근력으로 들어오신다.
쉽게. 그래서 이유 없이 몸이 아파서 그런 거라고 오늘 받았고요. 그래서 거기에 여기에는 뭐 기본적으로 병부가 있겠죠.
네, 혼야다 생막부처에 거더를 가고
그래서 또 제가 0으로 받은 거에는 이 안에 또 이제 우리 신령님들의 기피를 담아 놓은 그런 부정을 막을 수 있는 부적도 같이 챙겨서 이따가 요게 다 타고 나면 여기에 있는 이제 저만의 비법이에요.
상수에 거더를 가고 불꽃에서 생각을 하니, 내 혼야다 이제가 김씨는 신년에게 신령님이야 상등간을 해서 이렇게 거더를 가니 걱정을 하지 말고 올 한해로다가 사고수전으로다가
무언가를 꺼내서 같이 봉인을 해서 여기에다가 담아서 어머니한테 3일 기도를 드리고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빨리 몸수전이라도 얼마나 다행이냐 하십니까. 네, 혼야 이렇게 신장부로다가
이렇게 이제 저만의 이런 비방 비법이 끝이 났는데요.
말씀을 하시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다른 선생님들도 본인 이렇게 성수님들만의 비방 비법이 있으시겠고 내려오는 비방 비법이 있으실 거예요.
내 혼야다. 집안의 진상으로다가 집안으로다가 들어오지 말아야 될 물건 또한 들어를 졌다.
그래서 저는 저만의 이렇게 오래된 비방 비법인데요.
내 혼야다.
예쁘죠?
동법으로다가도 따라주는 동태가 있어서 그 물건 또한 걷어를 내어봤고 돈으로다가 이렇게 비방으로다가 걷어를 낼 적에 산으로다가 따라든
그래서 아니다라고 하시지 마시고 신기하다, 아, 저런 것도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정성껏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시는 것마다 다르시겠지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불 보세요.
동법으로 따라를 드는데 나무로 된 바깥에서 따라드는 물건이라고 해요. 저게 동토 동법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적에는 확인은 해봐야 되겠지만 나무로 된 장이라고 나와요. 장이라고. 제가 나중에 직접 확인은 해 볼 거예요. 네, 혼야다. 우리 신장은 장군님들 집안으로 따라드는 동토나 동법이야. 이렇게 나무로다가 따라드는 장이라고 하십니다. 장군님들 합의동반을 하시어서 오늘로다가 압양을 서셔서 말씀을 하실 적에 동토나 동법이나 라고도 들었을 적에 이유 없이 아프고 이유 없이 이렇게 몸으로다가 치고 드는 병원을 가도 알 수 없이 아프는 이 몸수전이 동토나 동법이 나서라고 하시고 올 수전에 이렇게 풀고나 가니 걱정일랑 하지 마시고 금전으로다가 치고 드는 것도 오늘로다가 비방 비법을 다 해놨으니 몸수전 몸만 건강하면 금전 또한 지킬 수 있는 거 아니냐 하십니다. 네, 혼야다. 우리 김씨는 신년애기 우리 신령님들 합의동반 하시어서 오늘로다가 일사 잘 끝내서 우리 문씨 어머니 건강수전으로다가 살펴를 주시니 이렇게 공떡, 공의 공떡 잘 빌었다고 우리 선왕 할머니께서 문 열어주시고 길 열어주신다 하신답니다.